네. 33번 문법 가겠습니다. 첫 번째, knowing이 오는 이유는 동명사 주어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is가 오는 이유는 동명사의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이겠죠. 마찬가지로 2번에 있는 knowing도 동명사 주어로 온 knowing입니다. 똑같이 뒤에 있는 is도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해주겠죠. 자, 그 다음에 frustrated랑 frustrating의 차이는 요소를 설명할 때는 ing고 감정을 얘기할 땐 pp인데요. 그런 주어 자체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요소를 꾸며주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ing가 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자리에 오는 거, place에 오는 건요, 준동사가 아니라 주어 다음에 오는 동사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동사 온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perhaps the single most important aspect가 주어예요. 그래서 그 주어에 맞는 동사 is가 온 거고요. single은 단수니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that이 오는 이유는 뭐예요? 선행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Sorry. 선행사가 지금 보시면 얘예요. 뒤에 있는 of는 그냥 전치사구예요. 그리고 미안합니다. Then normal seems to pro 권위. 아, 여기서 선행사는 얘로 보지 마시고 그냥 뭐 이거는 문법일 때는 별 상관이 없긴 한데 이해되는 점이래요. 뭐 요런 거 앞에 blah blah 나와 있던 거. 그리고 명예상의 작가 정체성은 인간의 창조성 개선 그리고 권위를 제공하죠. 선행사 요걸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제가 책에 잘못 써져 있어서 잘 미안합니다. 자, 그리고 그건 중요하지 않죠. 왜냐면 선행사가 있고 그 다음에 보시면 provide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온 that이고요. 자, 그리고 nominal하고 nominally가 였는데 얘는 지금 뭐예요? 작가 정체성이라는 명사를 꾸며주죠. 형용사가 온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unthinkable 요거 보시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에요. 그리고 그 중간에 의미상 주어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주어 동사 그 다음에 이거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 온 거죠. 그 다음에 우리 of랑 for의 차이는 뭐예요? 의미상 주어에서 앞에 있는 unthinkable이 사람의 성격, 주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성격일 때는 of를 쓰고 그런 게 아니라 객관적인 것일 땐 그냥 for를 쓰죠. 얘는 객관적인 사실이기 때문에 for입니다. 그 다음에 뒤에 to admire는 진주어 부분이니까 to부정사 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for하고 얼들 똑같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의미상 주어 부분. 그 다음에 여기도 진주어 부분. 자, 그 다음에 publishers proudly display 여기도 지금 주어 동사 자리예요. 그래서 displaying이라는 준동사가 아니라 일반 동사가 온 거고요. 그 다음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book advertisement 뒤에는 그냥 꾸며준 아이예요. 그래서 이 아이에 대해서 동사는요, 지금 보시면 복수죠. 복수 동사에 맞춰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병렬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 그래서 얘도 단수가 아니라 복수 동사에 맞춰주는 거죠. book advertisement니까요. 자, 뒤에 both of가 있다고 해서 헷갈리지 마시고 얘 컴마 있는 거 보이시죠? 계속적 용법입니다. 그래서 that이 올 수 없고 which가 오는 거고요. 쇼 다음에는 that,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보여주다라고 해서 접속사로 온 that입니다. 조금 빨리 설명을 드려가지고 느리게 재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